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즈니플러스 화제작 드라마 탁류의 사 화와 오 화 내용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드라마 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줄거리 요약과 함께 등장인물들의 심리, 그리고 앞으로의 전개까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사 화는 새로운 위협과 함께 주인공 시율이 나루터의 일꾼으로서 성장해가는 과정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먼저 은희가 상소를 올린 사실이 드러나며 중간에서 세금을 빼돌린 대장이 책임을 전가하며 분노합니다. 이 장면은 당시 부패한 관리 체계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며 드라마의 무거운 분위기를 강화했습니다. 무덕은 덕개가 마포를 휘어잡기 전 상단에서 일꾼들이 짐승처럼 다루어지던 암울한 시절을 떠올립니다. 덕개는 매질을 견디다 못해 상단에 맞섰고 그 싸움으로 인해 나루터의 새로운 강자가 되었죠. 그러던 중 동호 나루의 여진족 출신의 오랑캐 왕해패가 등장해 경강을 통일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 소식은 곧 마포나루의 균형을 흔드는 도화선이 되었고 갈등은 본격적으로 고조되기 시작합니다. 한편 시율은 점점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마포나루 왈패의 엄지인 덕개의 눈에 띄며 그 세계 속으로 깊숙이 끌려 들어가게 되죠. 방가와 윤가의 공격을 받은 무덕을 지켜내며 압도적인 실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장면은 시율이 단순한 힘을 가진 인물이 아니라 앞으로의 서사를 이끌 핵심이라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술자리에서 덕개의 보직 제안을 거부한 시율. 이는 권력과 조직에 쉽게 편입되지 않겠다는 그의 독자적 의지를 드러내는 동시에 앞으로 갈등의 불씨가 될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오 화는 사 화의 긴장감을 이어가며 무덕과 시율에게 중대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화의 하이라이트는 덕개와 시율의 육탄전이었습니다. 덕개는 시율의 유일한 약점인 복부 상처를 집중 공략하며 결국 그를 쓰러뜨립니다. 그러나 승리의 순간에도 덕개는 무덕을 불러내 뜻밖의 결정을 내리죠. 그동안 소심하고 겁 많던 무덕은 결기를 드러내며 덕개의 허벅지를 찌르고 덕개는 재기 불가한 부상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덕개는 무덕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마포나루의 엄지 자리를 그에게 넘기고 떠날 뜻을 내비칩니다. 또한 시율을 절대 놓치지 말라는 당부까지 남기며 후계자들을 향한 진심을 드러냈습니다. 무덕의 아내 역시 시율에게 남편 곁을 지켜달라 부탁하며 두 사람은 형제 같은 유대를 쌓아갑니다. 이로써 무덕과 시율은 조직 내에서 새로운 중심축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검지가 된 시율은 무덕의 지시를 명분 삼아 일꾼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시작합니다. 인분세를 줄이고 자유로운 환경을 보장하며 단순한 싸움꾼에서 조직의 개혁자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정치적 음모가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최은의 아버지 최정엽, 즉 대호군이 조선의 검은 장막을 걷어내려는 큰 계획을 준비하는 가운데 포도청 소속 정천은 무덕과 패거리를 잡으려 하지만 상사 이돌개에게 가로막힙니다. 오히려 정천은 역으로 뇌물 혐의를 뒤집어쓰며 구금당하고 이 장면은 이돌개의 권세와 배후 세력의 실체를 강렬히 드러냈습니다. 결국 무덕과 시율은 위기 속에서 살아남지만 동호나루를 차지한 왕해의 부상은 또 다른 거대한 파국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번 두 화를 통해 시율은 단순한 일꾼에서 점차 왈패의 핵심으로 성장하며 전투 실력뿐만 아니라 리더십과 개혁 정신까지 보여주었습니다. 무덕은 비겁한 조연에서 결단을 내리는 인물로 거듭났고 덕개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으면서도 후계자들을 남기며 자신의 이상을 전했습니다. 이돌개는 권세를 키우는 음지의 인물로 왕해는 새로운 위협으로 부상하며 이야기를 한층 더 무겁게 끌고 갑니다. 다가올 육 화에서는 몇 가지 주요 갈등이 폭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왕해가 마포나루를 직접 치러오며 본격적인 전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과정에서 시율의 리더십이 시험대에 오르게 되겠죠. 둘째, 이돌개가 본색을 드러내며 왈패들을 장악하려는 큰 그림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억울하게 구금된 정천이 다시 등장하며 이번에는 시율과 무덕과 어떤 관계를 맺을지 주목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율은 단순한 전투력을 넘어 지도자로서 성장하며 조직 전체를 이끌 수 있는 자질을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탁류 사 화와 오 화는 단순한 폭력 조직의 이야기를 넘어 인간의 성장과 신뢰, 그리고 권력 다툼 속에서의 선택이라는 깊은 주제를 담아냈습니다. 다가올 육 화에서는 왕해와의 대립, 그리고 이돌개의 음모가 본격화되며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시율은 어떤 길을 선택할지, 무덕과의 동맹은 끝까지 유지될 수 있을지, 그리고 왕해와의 충돌 속에서 마포나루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질지. 드라마 팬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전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탁류 사십오 화 리뷰였습니다. 저는 다음 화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